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등병의 편지가 생각나는 캐리어와 버스 터미널입니다. 저는 지난 일월 새로운 배에 또 승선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떻게 승선하러 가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 영상을 짤막하게 담아보았습니다. 이렇게 건물 안에 있는 가게들 너무 이쁘죠? 배를 타게 되면 오랫동안 보지 못할 것들이라 배에서도 보려고 영상에 담아놨어요. 저는 고속터미널에서 버스를 타고 서산까지 갔는데요. 곧 승선을 하러 가서 그런지 오랜만에 간 고속터미널이 다 이뻐 보이더라고요. 또 이때까지도 승선을 하러 간다는 것 자체가 실감도 안 났어요. 실습 때도 초임 삼항사 때도 버스를 타고 기차도 타고 승선하러 갔었는데 갈 때마다 뭔가 모를 아쉬움과 미안함이 항상 남는 것 같아요. 부모님과 작별 인사를 하고 출발했습니다. 육상에서 마지막으로 먹은 커피인데요. 또 먹고 싶네요. 이곳은 행담도 휴게소 부근에 있는 부두인데요. 자동차 운반선과 벌크선이 정박해 있더라고요. 그렇게 서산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선원들의 승선을 맡아주는 대리점분과 이날 같이 승선하는 분들을 만나서 차를 타고 이동하는데요. 갑자기 영상처럼 뒤로 감기를 하고 싶더라고요. 그렇지만 그런 생각도 잠시 얼른 앞으로 나아가야 또 새로운 휴가를 맞이하지 않겠냐는 생각을 하며 도착한 곳은 출입국 사무소인데요. 그날 같이 승선할 분들과 승선 전에 심사를 마치게 돼요. 이날 실기사도 같이 승선을 하게 되었는데요. 잠시 스쳐만 봐도 제가 첫 실습을 앞두고 긴장했던 모습들이 투영되는 것 같아 뭉클했지만 이런 시간과 과정들이 있어야 또 성장하는 거잖아요. 다음번에는 같은 회사에서 삼기사로 승선할 때 만날 수도 있겠다란 생각을 해봤는데요. 심사를 마치고 다시 대리점 차를 타고요. 선박 부두가 있는 곳까지 오랜 시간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또 익숙한 광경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석탄 부두입니다. 한국에 입항하면 이렇게 다음 항구까지 사용할 연료를 벙커 빠지로부터 받고요. 육상 수리업자가 승선하기도 하고 기기나 부품을 받기도 하고 출항해서 외국에 갈 때까지 먹을 식수와 음식도 받고요. 점검 시기가 도래해서 검사를 받아야 할 때도 있는데요. 새로운 출발을 위해 단장을 하고 준비를 하는 때입니다. 정박을 하게 되면 저는 삼항사니까 밤낮으로 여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 당직인데요. 이런 보급이나 수리 등이 제 당직 시간이 아닐 때도 있지만 몇몇 가지는 제가 확인을 해야 하는 일이 있어서요. 하다 보면 하루 일 분 일 초가 빽빽히 지나가는데요. 예전 영상에서 보셔서 익숙한 화면들이죠. 바다와 하늘 풍경들은 제 맘도 모르고 아름답기만 하네요. 그렇게 또 여섯 시간 동안 화물 작업 정박 당직을 서는데요. 당직 교대하고 씻고 하다 보면 이 시간이 돼요.
아침 당직까지 잘 수 있는 시간을 괜히 한 번 더 헤아려 보며 잠에 듭니다. 그리고 알람이 울리면 너무나 더 자고 싶지만 이불을 박차고 일어나는데요. 다섯 시 사십오 분까지 다시 사무실로 내려갑니다. 하역기기들은 이십사 시간 내내 작업을 해요. 지금은 한국에서 석탄을 육상으로 하역하고 있고요. 정박 작업 때도 여러 일이 있겠지만 그중 한 가지가 이렇게 배의 흘수를 보러 가는데요. 배가 얼마만큼 물에 잠겼냐로 배에 실린 화물의 양을 알 수 있어요. 배의 앞부분인데 이렇게 앵커도 보이고요. 이 하역 장비가 엄마라면 불도저는 애기예요. 엄마가 크게 석탄을 푸고 나면 불도저가 들어가서 남은 석탄을 싹싹 긁어 모아요. 다시 되돌아가고 싶은 순간으로 영상을 마무리하며 오늘의 감사한 일 소확행 세 가지는요. 첫 번째로는 무슨 일이 있을 때 제 속마음을 헤아려 줄 수 있는 가족과 내 편이 있다는 게 감사하고요. 두 번째로는 과거의 저에게 감사한데요. 해양대학교를 졸업했으니 꼭 항해사로 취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절실했거든요. 그렇게 들어온 회사지만 승선하다 보면 마음이 조금은 지칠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취업 합격 문자를 받고 기뻐했던 제 모습, 정말 감사하고 뿌듯해했던 그때의 저를 생각하면서 마음을 다잡거든요. 그래서 감사하고, 세 번째로는 개인적으로 승선하게 되면 새로운 환경과 모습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시간밖에 없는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요. 아무래도 시간이 흘러야 업무도 환경도 내 집처럼 적응이 되더라고요. 오늘도 얼른 시간이 저를 도와줬으면 하는 생각을 하며 시간에게 감사해봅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